안녕하세요. FIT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볼까요? 오늘은 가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몸짱에 도전해보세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바벨 타월 프레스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일반적인 바벨 프레스 동작과 유사하지만 타월을 가슴에 둥글게 말아서 놓는다는 점이 차이점이죠. 네, 타월을 가슴에 얹어놓고 바벨을 내리고 그 타월에 닿게끔 하면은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다. 또 이 지루한 운동에 변화를 할 수 있다. 또 이 수건에 닿으면 어때요? 수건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신체에 부드러운 촉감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벨이 한번 닿고 간다. 이 바벨을 가장 아래쪽으로 내릴수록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많이 안 내리시는 분이 있어요. 네, 가슴 운동이 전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바벨을 좀 더 내리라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운동 동작입니다. 이 타월이 닿지 않으면 자기가 가슴 운동이 안 된 거니까요. 이 타월에 터치를 하기 위해서 바벨을 아래로 많이 내려주겠죠. 이것 자체가 가슴 운동에 효과적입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화이팅!